자, 위닉스 한번 보세요. 자, 제가 저압관 고압관 날렸더니 냉매나 아예 에어도 안 나오고 있었고, 자, 콤프레셔 돌렸더니 잘 빨아 당기고 잘 뿜어주고 있고, 자, 이쪽에 보면 금가 있는 거 보이시죠? 여기, 여기, 여기. 네. 동관 긴 쪽, 네. 하부나 그리고 위쪽 아니면 옆구리들 이렇게 금이 가 있어요. 자, 여기에서 냉매가 다 빠져버린 거죠. 자, 여기 용접 때리고 진공관 만들고 여기도 봉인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위닉스는 여기 두껍게 용접을 해놨고, 자, 보시면 제가 조금 넣었더니 바로 이쪽에서 샜어요. 새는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자, 이건 샤오미. 자, 소리 들리시죠? 소리. 좀 더 해볼까요? 자, 소리 들리죠? 자, 찝어놓은 쪽에서 다 새는 거예요, 샤오미 제품은.